칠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입니다. 오늘은 열대 몬순 기압골이 일본 큐슈 부근까지 북상한 가운데 오호츠크의 고기압이 사할린 동쪽 해상으로 내려오면서 동해상의 등압선 간격이 조밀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강한 동풍기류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 오호츠크의 고기압은 해상으로 진출한 지 이틀째로 아직은 한랭 건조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대관령이 십삼 점 오 도까지 떨어지는 등 기온이 크게 하강한 지역이 많았는데요. 강원과 영남, 충북 지역은 열대야에서 벗어난 반면 수도권 중남부와 전남 내륙, 남해안 지역에서는 여전히 열대야 현상이 계속됐습니다. 다음은 열대요란 정보입니다. 서태평양에는 열대요란 세 개가 북상 중인데요. 구십일 더블유는 도쿄 남남서쪽 천삼백 킬로미터 부근에, 구십삼 더블유는 도쿄 남남동쪽 천육백오십 킬로미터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 요란 모두 느린 속도로 북상 중이며 중심 풍속은 십오 노트 수준으로 아직 발달 초기 단계입니다. 대만 동쪽 사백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는 열대요란 구십이 더블유가 매우 느린 속도로 북동진하고 있는데요. 이 열대요란은 몬순기압골 내에서 발생했으며 중심기압은 구백구십구 헥토파스칼로 다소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풍속은 십오 노트에 불과하여 태풍으로 발달하기까지는 앞으로 이, 삼 일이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열대요란 구십이 더블유를 동반한 열대 몬순기압골이 큐슈 부근까지 북상하면서 남해안 지역의 등압선 간격이 조밀해졌습니다. 경남 남해안과 제주 해상에는 초속 십사 미터의 강한 바람이 불겠으며 오후에는 오호츠크 고기압의 남하로 인해 더 강한 동풍이 예상됩니다. 강원과 영남 동부 지역은 이십오에서 삼십이 도의 기온 분포로 대부분 폭염에서 벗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수도권, 충청, 호남, 영남 서부 지역은 삼십이에서 삼십팔 도의 기온 분포 보이며 폭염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영남 서부와 호남 동부는 오후 두세 시 이후 일시적으로 폭염에서 벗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날은 습도가 낮고 대류운의 발달이 약해 소나기 가능성은 매우 낮겠습니다. 칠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오호츠크 고기압이 더욱 남하하고 몬순 기압골이 제주 부근까지 북상하면서 한반도에 매우 강한 동풍이 유입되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는 열대야가 사라져 시원한 아침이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십칠 도에서 이십육 도 분포로 호남과 서해안, 남해안 일부 지역에서만 열대야가 관측될 수 있습니다. 동해안은 흐리겠고 특히 강원 영동에는 아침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에는 강한 동풍의 영향으로 기온이 크게 오르지 않겠는데요. 강원, 영남, 호남, 동부는 이십사, 삼십이 도로, 수도권 등 서쪽 지역은 삼십삼, 삼십칠 도로 폭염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칠월 십삼일 일요일입니다. 열대 몬순 기압골이 북상하고 열대 요란도 상하이 동쪽 해상에서 점차 중심을 잡아가면서 제주 남쪽 해상으로 많은 대류온이 몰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제주에는 아침부터 강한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칠 도에서 이십육 도로 대부분 지역은 열대야 없이 시원한 아침이 되겠지만 서해안과 남해안 일부는 열대야가 계속될 수 있습니다. 날에는 오호츠크 고기압이 쿠릴 열도 동쪽으로 물러나며 동풍이 점차 약화될 전망입니다. 동해안과 강원 산간 지역은 이십칠, 삼십 도로, 내륙 대부분 지역은 삼십일, 삼십칠 도로 다시 폭염이 강화되겠습니다. 칠월 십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날은 상층 기압골이 한반도로 내려오면서 상공을 덮고 있던 열돔이 중국 북서부로 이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이번 주를 지배하던 열돔이 드디어 해소됩니다. 아침 기온은 십구, 이십칠 도 분포로 수도권, 충청, 호남, 영남, 중남부 지역에는 열대야가 다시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열대요란 구십이 더블유는 이날부터 제주 인근 남쪽 해상에서 많은 수증기와 열을 흡수하며 급격히 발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대로라면 제오 호 태풍으로 발달하기까지는 앞으로 이, 삼 일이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 호 태풍 나리가 북상 중입니다. 이 태풍의 이름 나리는 우리나라가 제출한 이름으로 백합을 뜻하는 순 우리말입니다. 태풍의 이름처럼 순수하고 고운 의미를 담고 있지만 그 이동 경로와 주변 기압계의 흐름은 결코 순탄치 않습니다. 칠월 십오일 월요일 오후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과 오호츠크의 고기압, 그리고 상층 기압골이라는 세 기압계의 충돌 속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대기 흐름 속에서 오 호 추정 태풍 나리는 당초 제주도로 북상할 것으로 예측되었으나 이날 오후 들어 북한까지 남하한 상층 기압골의 영향으로 진로를 동쪽으로 틀어 일본 큐슈 남단을 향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상층 기압골이 열대요란의 북진을 차단해주며 일시적으로 우리나라의 직접적인 태풍 영향을 막아주고 있지만 동시에 소중한 비구름까지 몰아내는 모양새입니다. 이로 인해 기대했던 만큼의 비는 오지 않고 가뭄은 더욱 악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날 제주도는 태풍 가장자리의 영향권에 들면서 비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고 남해안 지역에도 산발적인 비가 내리는 곳이 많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전면적인 장맛비라기보다는 태풍 가장자리에서 끌려온 비구름에 의한 일시적 강수입니다. 낮 기온은 이십구 도에서 삼십육 도 사이로 남부지방은 구름과 비 덕분에 폭염이 다소 누그러지겠으나 중부지방은 폭염 경보 수준의 더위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칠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 태풍 나리는 일본 큐슈 남단 해상에 접근하면서 점차 진로를 일본 내륙 방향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이때 상층 기압골은 더욱 남하해 동해 남부 해상까지 내려오며 태풍의 북상을 확실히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태풍은 우리나라에 상륙하지 못한 채 일본 규슈 남쪽 해안선을 따라 이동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날 아침 기온은 십구 도에서 이십육 도로 비교적 선선한 기온을 보이겠고, 동해안은 태풍으로 인한 동풍의 영향으로 흐린 날씨와 함께 약한 비가 오는 곳이 많을 전망입니다. 특히 경상도 동해안과 영남 남동부 지역은 국지적인 비와 함께 바람이 강하게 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낮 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칠 도의 넓은 분포를 보이는데요. 동해안 지역은 상대적으로 기온이 낮지만 내륙과 수도권을 비롯한 서쪽 지역은 폐홧 현상, 복사열 갇힘 현상으로 인해 극심한 폭염이 예상됩니다. 서울, 경기 북부, 충청, 전북 내륙 지역은 체감온도가 삼십팔 도 이상까지 오르면서 온열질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칠월 십칠일 수요일 아침 태풍은 일본 간사이 지방을 지나 동해상으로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부터는 우리나라 동해안이 강한 동풍의 직접적인 영향권에 들게 되며 특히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은 많게는 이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수와 강풍이 동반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날 아침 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육 도, 낮 기온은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은 삼십 도 이하로 유지되겠지만 수도권과 충청, 전북 지역은 여전히 삼십오 도 안팎의 극심한 폭염이 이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도심 지역은 열담 현상까지 겹쳐 밤 사이에도 기온이 충분히 떨어지지 않는 열대야 현상도 함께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태풍이 우리나라를 직접 통과하지는 않겠지만 그 가장자리 영향을 통해 바람과 비, 그리고 기온 변동 등 다양한 기상 변동성을 안겨줄 전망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가장 안타까운 점은 충청 이남 내륙 지방의 가뭄 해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태풍 나리는 한반도를 비켜 지나며 많은 아쉬움을 남기게 될 것 같습니다. 기대했던 장맛비는커녕 더위만 남기고 지나가는 형국인데요. 폭염이 일상화되면서 가뭄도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폭염과 가뭄, 기상이변에 대한 근본적인 대비와 대응 체계가 강화되어야 하겠습니다. 특히 농업, 수자원, 전력수급 등 분야별로 면밀한 기상 분석과 예측이 뒷받침되어야 할 것입니다. 연일 이어지는 더위 속에서 건강을 최우선으로 챙기시고 외출 시에는 반드시 수분 보충과 그늘 이용 등 폭염 대비 행동 요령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무더운 날씨지만 오늘 하루도 안전하고 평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